아프가니스탄을 한 달째 통치하는 탈레반의 억압적인 통치 방식에 반발하여 곳곳에서 시민들의 저항운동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아프가니스탄과 세계의 여성들은 화려한 아프가니스탄 전통 의상을 입은 자신들의 모습을 SNS에 업로드하며 이것이 원래 아프가니스탄의 색깔이고 문화이다 라는 목소리를 내었습니다. 이는 온몸을 가리는 부르카나 눈만 내어놓는 니캅 착용을 강요하는 탈레반의 정책에 반발하며 원래 아프간 문화는 이와 달랐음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카불의 대학에서 교수로 재임했던 바하르 잘릴리 전 교수로부터 시작된 이 운동은 곧바로 반향을 일으키며 전 세계 아프간계 여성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독일과 영국의 아프간계 언론인들 또한 우리 아프간 사람들은 색깔을 좋아한다. 우리의 쌀에도 깃발에도 색이 있다. 라고 이야기하며 검은 부르카 착용을 강요하는 탈레반을 비판하였습니다. SNS에서는 내 옷에 손대지 말라는 해시태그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은 본래 각 지역마다 고유의 전통 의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역마다 형태는 다르지만 보통 다채로운 색상, 조각, 거울 자수 등이 지역을 뛰어넘는 공통된 특징입니다. 화려하고 다양한 무늬와 밝은 색상의 아프간 전통 의상을 보며 검은 부르카와 니캅 착용만을 강제하는 탈레반의 강압적인 정책에 대한 반발이 온 아프가니스탄과 국제사회에 퍼지고 있습니다. 또한 아프가니스탄 남부의 칸다하르주에서는 수천 명의 주민들이 길거리로 몰려나와 주지소 사무소 근처에서 길을 막고 행진하며 시위를 벌였습니다. 탈레반의 주요 구성원인 파슈툰족은 두라니족, 길라이족 등 수많은 부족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들 중 탈레반은 대부분 두라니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9월 14일 탈레반은 파슈툰족의 본거지인 칸다하르주에서 두라니족을 제외한 나머지 부족을 전부 추방하고 그 자리에 파키스탄 탈레반들을 세우기로 통보하였습니다. 탈레반은 이틀을 줄 테니 두라니족이 아닌 사람들은 집을 전부 비우라고 통보하였고 퇴거 명령을 받았지만 갈 곳이 없어진 주민들은 생명을 걸고 거리로 나와 시위를 벌였습니다.
탈레반은 시위대를 구타하며 진압에 나섰지만 국민들의 저항과 반발은 날이 갈수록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더하여 판지시르주를 거점으로 탈레반에 대항하는 저항군 또한 아직 건재함을 발표하며 끊임없는 저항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현재 탈레반은 인원 부족으로 인해 자신들의 지지 세력이 다수인 남부 지역과 카불 등 일부 대도시만 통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다양한 국민들의 저항에 부딪히며 탈레반의 통치력은 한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력으로 아프가니스탄을 점령하였지만 여성과 소수민족 등 수많은 저항 세력들을 만들어내는 탈레반의 모습은 죄악으로 이루어진 통치가 길지 못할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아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통치가 아프가니스탄에 임하여야 할 때입니다. 아프간과 온 세계교회가 함께 만군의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을 때 하나님의 나라가 반드시 능력으로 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거짓과 죄악으로 아프가니스탄을 통치하려 하지만 무수히 많은 저항을 만들어내는 헛된 권세는 무너지게 하여 주십시오. 오직 만군의 여호와 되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법 앞에 엎드림으로 기뻐하는 아프가니스탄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아프가니스탄의 위로부터 아래까지 모든 권세와 영역들까지도 오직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민족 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합시다.
여러 저항과 혼돈 속에서 신음하는 아프가니스탄을 위해 온 세계교회가 함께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기도하는 교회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인내와 사랑으로 아프간을 품고 섬기는 교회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셔서 반드시 헌신의 열매를 맺는 기쁨을 아프가니스탄과 온 세계교회가 보게 하여 주소서. 함께 기도합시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